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십일월 사일 장 마감 직후입니다. 아, 우리 시장 얘기 좀 드려보고 HLB 간단한 코멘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의 아래쪽 영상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는 부분을 보시면 더 보기가 있는데요. 요 더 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텔레그램 무료방으로 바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참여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니까 또, 어, 요즘 사칭들이 또 많이 나온다라고 하던데, 어, 지금 저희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유튜브 검색창에서 와룡봉추를 검색하시면요. 와룡봉추를 검색하시면 그 채널에 나와 있는 그게 공식적인 부분이고요. 거기에 이제 각 영상들 이제 하단에 더 보기에 보시면 카페도 있고 저희 텔레그램 무료방도 있거든요. 그게 답니다. 뭐 카톡방이나 이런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또 사칭하는 거에 속지 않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아, 보도록 하죠. 오늘 우리 증시 보합권 출발을 했는데요. 장 초반부터 코스피는, 어, 지속적인 하락이 나오면서 결과론적으로 보면 전각 후, 전강 후약 장세가 나왔고, 어, 코스닥 같은 경우는 장 초반에 강한 상승세가 나왔고 이후 하루 종일 횡보하면서 강세를 유지하며 마감을 했습니다. 어, 오늘 특징적인 부분을 보면 외계인들, 어, 코스피 이조 이천억 매도를 했습니다. 이조 이천억. 어, 역대급 매도지요. 어, 이 역대 최대가 아마 이조 한 사천억 정도, 사천억 뭐 남짓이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어, 이조 이천억이면 거의 역대급 매도가 나왔습니다. 또한 선물 같은 경우, 어, 그런, 그나마 그래도 선물은 동시호가 이후에 좀 많이 줄였습니다. 일조 팔천억 정도 매도가 나왔어요. 음, 일단 기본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을 보면 오늘 환율도 많이 뛰었잖아요. 어, 천사백사십 원대 근처까지. 아마 환율이 뛰었던 부분도 이게 이제, 어, 악순환의 반복이죠. 환율이 뛰니까 외국인 매도하는 거일 수도 있고, 매도를 하니까 또 환율이 더 뛰는 거예요. 이런, 이런 의미로 악순환이 이제 진행이 되는 이런 모습들이었을 것 같은데, 일단 어쨌든, 어, 오늘 외계인들 역대급 매도가 나오면서 시장, 어, 코스피를 중심으로 눌렀는데, 보시다시피 코스피 삼성전자 오 점 오팔 퍼센트, 하이닉스 오 점 사팔 퍼센트. 장 초반에는 하이닉스의 낙폭이 상당히 컸고 삼성전자는 잘 버텼죠. 거의 뭐 빨간불까지 보이기도 할 정도로 잘 버텼는데 결국에는, 어, 삼성전자의 하락이 상당히 크게 더 상대적으로 더 크게 나오면서 더, 어, 낙폭을 키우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이게 왜 안 잡힐까요? 어, 어렵네요. 어, 일단은 오늘 지금 보면요. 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삼전과 하이닉스의 어, 지수 하락폭이 어, 육십팔 포인트였습니다. 육십팔 포인트. 오늘 백 포인트 떨어졌잖아요. 코스닥, 코스피가 백 포인트 하락을 했는데 육십팔 포인트가 어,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약세. 약 칠십 퍼센트 가까이가 두 종목이 끄집어 내린 겁니다. 네, 이 두 종목이 끄집어 내리니까 지수가 급락하고 지수가 급락하니까 전반적인 분위기가 좋지 않았던 거죠. 오늘 상, 코스피 같은 경우 보면 상승 종목 수가 삼백팔십이 개 상한가 포함해서 어, 하락 종목 수가 오백칠 개입니다. 코스닥은 오늘 일 점 삼이 퍼센트 급등이 나왔으니까 당연히 상승 종목이 많을 것 같습니다만 어, 칠백이십 개 종목 상승을 했고요. 구백이십구 개 종목 하락을 했습니다. 일 점 삼 퍼센트 상승해도 하락 종목이 훨씬 더 많았다. 이 얘기는 결국은 또 오늘도 코스닥이 오랜만에 상대적인 강세를 보였습니다만 이 코스닥도 시총 상위주 중심으로 쏠림이 강하게 나타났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수급 확산세는 아니었다라는 부분인 거고, 그냥 겉으로만 봐도, 안에 내용을 안 봐도 겉으로만 봐도 이것만 봐도 일단은 아 이게 대충 어, 지수가 이렇게 올랐는데 이거밖에 안 돼? 아 그러면 일부 시총 상위주들이 좀 많이 갖고 갔네. 이렇게 그냥, 그냥 단순하게도 볼 수 있는, 봐도 이렇게 보이잖아요. 일단 그런 부분들이 있고, 오늘 지금 보면 코스피는 시총 상위주들 거의 대부분 다 밀렸고요. 어, 금융주들 value up 쪽에 금융주들 일부가 조금 빨간불, 일부 약간의 상승, 요 정도가 다였습니다. 반도체 섹터들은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급락 속에 어, 최근에 조정이, 반도체 섹터는 조정이 좀 진행되고 있다는 말씀을 여러 차례 드렸잖아요. 반도체는 조정인데 삼성전자, 하이닉스만 간다, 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오늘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눌렸는데 어, 반도체 쪽, 특히 소부장 쪽 중심으로 해서 오늘 강세 흐름이 나타난 종목들도 제법 있었습니다. 이오테크닉스 이십 퍼센트대 상승 나왔고요. 뭐, 어, 에스엔에스텍도 오늘 구 퍼센트 가까이 급등이 나왔, 나왔고, 뭐 상당히 소부장 쪽에서는 강한 흐름들이 좀 나타났던 모습들도 일부 있었습니다. 유리기판 역시 마찬가지였고, 음, 일단 뭐 그런 정도 흐름이 오늘 진행됐던 특징이 있었고요. 그리고 오늘은요, 어, 바이오의 날이었죠. 바이오의. 바이오의 날. 어, 정말 오랜만에 바이오, 어, 순환매 한번 돌았습니다.
이게 어 보시면요. 어제 조선, 방산, 전력, 설비 이쪽 강세 나왔잖아요. 상, 제법 강세가 나왔었죠. 오늘 걔네들 다 떨어졌죠. 요즘 시장 제가 며칠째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만 어, 순환매 장세인데 극단적 쏠림, 그들만의 리그 속에서 순환매 장세인데 연속성이 없어요. 오늘 오르면, 오늘 급등하고 오르면 내일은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빨간불에 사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계속 어제 오늘 드렸잖아요. 오늘만 드렸, 오늘 드렸나요? 어제도 제가 드렸던 것 같은데 빨간불에 매수하는 거 별로 안, 안 반갑다. 조정 구간 생각하셔라. 아, 어제 제가 장전부터 말, 장전 뉴스 브리핑에서부터 아마 언급을 좀 드렸던 것 같은데 그런 쪽의 상황들이 좀 어, 지금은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든다라는 거죠. 어, 연속성이 잘 안 나오니까. 예, 종목별로는 나오는데 섹터별로 연속성이 잘 안 나오는 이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차 전지 쪽은 지금 이에스에스 쪽으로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서 기존 이차 전지와 또 조금은 다릅니다. 물론 뭐, 어, 우리 보통 엔솔이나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이런 쪽은 뭐 올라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만, 에코프로하고 있습니다만 어, 이에스에스 쪽에 가깝게 이제 올라가는 부분들이 있고요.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가 오늘, 어, 일단 그 계약 관련된 공시가 나왔는데 일단은 아직 확정된 바 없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결국은 음봉으로 전환하고 다시 어, 윗꼬리 길게 달면서 밀리는 모습이 나오면서 나머지 대부분 다 밀리는 이런 흐름들이 좀 나온 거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금융주들 중심으로 해서 일부 value up 약간 올라온 부분이 있고요. 빨간불을 보였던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오늘 조선방산 약세가 생각보다 컸습니다. 어제 생각보다 강하게 올랐고 오늘 그 생각보다 강하게 밀리는 모습들이 나왔어요. 조선방산 쪽은. 로봇 쪽도 오늘 장중에 좀 수급이 좀 들어오면서 확 올라가는 듯 했습니다만 어, 상당수 종목들 지금 붙은 애들 많다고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윗꼬리 달고 또 밀리는 이런 상황들 오늘 좀 나, 나왔던 부분들이 좀 있었고요. 오늘은 뭐 바이오 외에는 바이오 메인, 그다음 약간의 소부장, 반도체. 오늘 이거 외에는 뭐 크게 볼 수 있는 게 없는 정도의 상황이었습니다. 뭐 바이오 쪽은 비만을 뿐만 아니라 보시다시피 시총 상위에 있는 바이오 종목들 어, 상당히 강한 흐름들을 보여줬던 게 특징적인 부분이었다. 일단 뭐 요런 정도 볼 수 있을 거고 있었었고요. 오늘 시장도 일단은 제가 볼 때는 어 이제 조정이 시작된 건데 조정이 시작된 건데 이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조정이 시작된 건데 어 이거 조정 오늘 하루로 끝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로 끝나지는 어이고 오늘 하루로 끝나지는 않을 것 같고요. 어 왜 이러죠?
죄송합니다. 어, 오늘 하루로 끝나지는 않을 것 같고요. 음, 요 며칠 정도는 조정이 좀 나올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할 때는 어, 그동안 뭐 조정 없이 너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약간의 어, 조정폭이 조금 더 커질 수는 있습니다만 어, 차트상으로 놓고 봤을 때는 전혀 어, 조정에 문제가 없을 정도 수준으로 적당한 수준에서 조정이 정리가 되지 않을까 일단 예상을 하고 있고요. 코스피 지수로 놓고 따지면 최대치 한 사천 포인트 정도까지 보고 있고요. 사천 포인트 밑으로 밀려도 아무 이상은 없습니다. 근데 사천 포인트 밑으로 좀 빠르게 밀리게 되면 이제 어, 아픔들이 좀 생기는 거죠. 시장 내에 종목들 내에 아픔들이 좀 생길 수 있는 거고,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뭐 한 사천 포인트 정도 내에서 지지가 된다라고 한다면 시장에 큰 영향 없이 나름 조정하면서 그냥 어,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근데 시장 어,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중심으로 왜 내렸느냐라고 하는 부분에서 정확한 요인을 알기는 어렵겠습니다만 그동안 뭐 무리하게 많이 올라왔던 부분에 대한 조정, 이게 그냥 차트상으로 설명할 수 있는 일반적인 경우고, 오늘 아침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거 어 뭔지 조금 더, 더 구체적인 얘기들이 나와봐야 알겠다라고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트럼프의 발언이 있었잖아요. 어, 어제까지만 해도 어, 블랙웰 같은 경우 중국에는 안 줄 거야 라는 게 끝이었습니다. 거기까지가 끝이었는데 오늘 새벽에 당장 이제 새벽에 다시 추가적으로 나왔던 얘기가 중국에 안 줄 거야, 요번에 정상회담에서 논의 없었어 라고 얘기하면서 최신 블랙웰은 어, 다른, 그러니까 중국이라든지 이런 나라들보다 한 십 년 이상 앞서 있기 때문에 이건 다른 나라 안 줄 거야, 미국 기업에게만 줄 거야 라고 얘기를 한마디 붙인 게 이게 지금 화근이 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일말의 불안감이 있는 거죠. 오늘 그래서 어, 이십육만 장 받기로 했던 그 기업들 대부분 어, 오늘 낙폭이 좀 컸잖아요. 그에 대한 불안감이 없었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 부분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일단은. 자, 일단 뭐 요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고, 시장 자체는 만에 하나, 근데, 근데 만에 하나 이 트럼프의 얘기가 어 그대로 가면서 어 진짜 블랙웰을 안 주는 상황이 나오게 돼버리게 된다면 이건 얘기가 좀 달라집니다. 이건 좀 심각해질 수 있고요. 우리 증시 전체적으로 특히 뭐 반도체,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 상당히 좀 문제가 될 수 있을 거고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 그렇게까지는 안 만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오늘 유에이이에도 일단은 어 엔비디아 에이씨 블랙웰이 나갔단 말이에요. 어 이제 수출하는 쪽으로 해서 공급이 나갔단 말이에요. 그럼 뭐 오늘 그 얘기가 나왔는데 그걸 바로 사인을 해줘서 도장을 찍고 어 이 수출을 해줬겠냐는 거죠. 그거 생각하면 제가 봤을 때 아닐 것 같습니다. 아닐 것 같은데 혹시나 하는 부분들 아마 핑계김에 조정 뭐 요런 정도 아닐까 일단 생각이 됩니다. 이제부터 중요한 건 조정이 나온다라는 걸 생각을 기본적으로 하고 아, 안 나오면 뭐 그대로 가겠습니다만, 조정이 나온다라는 부분을 기본적으로 잡고 어, 이 조정이 나오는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도 오늘 같은 경우 예를 들면 반도체와 일부 소부장, 그러니까 반도체 소부장과 일부 반도체 소부장과 바이오였잖아요. 그럼 내일 또 이런 식으로 한두 섹터에만 어, 돈이 또 쫙 쏠리면서 지금까지 했던 그들만의 리그 있죠. 어, 하루는 조선, 방산, 하루는 원자력, 하루는 뭐 전력설비, 이런 식으로 또 그들만의 리그를 그대로 펼치면서 수급 쏠림 내에 순환매만 계속 진행할 것인지, 아니면 오전에 잠깐 그런 모습을 좀 보이다 다시 그냥 싹 감춰버렸는데 조정을 좀 주는 과정에서 같이 조정이 좀 나왔다가 이후부터 일정 정도 바닥이 잡히고 돌려지는 시점부터 어, 수급 확산세가 조금씩 나타날 것인지, 요 과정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전자냐 후자냐에 따라서 매매해야 되는 어떤 방식이나 움직이는 섹터, 종목들, 어떤 상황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날 거예요. 어, 이거 모르고 매매가 쉽지 않을 정도로 아마 그런 정도의 상황이 될 거기 때문에 이 부분 판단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다. 일단 어, 그게 제가 일단 보고 있는 상황이다. 어, 요 정도 일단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외계인들 매수했던 종목들 몇 개 좀 보면요. 에스케이스퀘어, 삼성, 에스디에스, 이수페타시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엘지 에너지솔루션, 에이피알, 하나금융지주, 신한지주, 셀트리온, 현대미포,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두산 뭐 이런 종목들 매수가 괜찮게 들어왔고, 매도상 쪽에서는 하이닉스가 오늘 일조 원대 매도가 나왔습니다. 오늘 이조 이천억 매도가 나왔는데, 와, 일조 매도, 종목 일조 매도 어, 언제 봤었는지 기억도 잘 안 날 정도 수준인데 하이닉스 오늘 일조 매도, 삼성전자 이천칠백억 매도 나왔습니다. 그 외에 현대일렉 일조 천억 매도 나왔고요. 삼성전자, 우, 한미반도체, 현대차, 효성중공업, 어, 미래에셋증권, 풍산, 엘에스일렉, 현대중공업, 현, 현대, 어, 포스코 퓨처엠, 한국금융지주 뭐 이런 종목들 매도가 좀 나왔고요. 코스닥 시장 쪽에서는 알테오젠 오백삼십억대 매수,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백칠십억, 칠십억대 매수, 에이비엘바이오 이백육십억대 매수, 리가캠 백십억대 매수, 와이지엔터 백억대 매수. 엄청나게 오늘 매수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오늘 코스닥 이천이백억대 매수 들어왔잖아요. 어, 동시호가에서도 또 엄청나게 들어왔습니다.
펩트론, 파마리서치, jyp엔터, 테크윙, 에스티팜, 코오롱티슈진, 주성엔지니어링, 티엘비, 에스엠, 수프, 메지온, 에스피지, 실리콘투, 덕산네오룩스, 아이에스씨, 제주반도체 뭐 이런 종목들 매수가 괜찮게 들어왔고, 매도 상위 쪽에서는 로보티즈 삼백육십억, 삼백칠십억 가까운 매도가 나왔고요. HLB 삼백억 가까운 매도가 나왔고요. 에코프로비엠, 아, 죄송합니다. 에코프로 백구십억대 매도, 에코프로비엠 백억 가까운 매도 나왔고요. 그 외 로보로보, 어, 유일로보틱스, 올릭스, 알에프에이치아이씨, 한라캐스트, 엘엔씨바이오, 성광벤드, 캠트로닉스, 태광, 서진시스템, 파두, 심텍, 솔브레인, 두산, 테스나 뭐 이런 종목들 매도가 좀 나왔습니다. 자, 일단 어, 오늘 시장 얘기는 요 정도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어, 엘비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죠. 아, 상당히 좀 많이 아쉽습니다. 오늘 시가, 오늘 일단 재료와 함께 시가를 감안해서 보면 오늘 땡겨서 올려서 육만 원짜리 부근에다 붙여줘야 되는 게 정상적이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어, 오전장 후반부터 시작해서 스물스물 눌리기 시작을 하더니 오후장 들어와서 본격적으로 눌림이 나왔고요. 결국은 음봉 윗꼬리 길게 단 음봉 마감을 했습니다. 참 묘한 게 제가 이거 꺼드렸던 라인을 보면 오만 원에서 오만 삼천오백, 육백 원 정도 라인 이렇게 딱 꺼드렸잖아요. 근데 지금 묘하게도 딱 그 자리에서 종가가 형성이 됐죠. 뭔가 이게 의미가 없이 꺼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걸 그냥 넘어서기를 바랐던 건데 결국은 이제 어 어떤 저항들을 넘지 못했다라는 건데요. 결과론적으로 따지면. 자, 엘비 쪽은 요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전에 제가 거래량이 좀 부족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렸는데 일단 보면요. 어, 여기 지금 이 거래소 쪽에서 사백오십만 주 정도 거래가 됐고, 어, 넥스트레이드까지 포함을 시키면 오늘 천만 주 정도 거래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 천만 주의 거래, 많다면 많은 거래가 맞는데 지금 보시면 이런 거래들을 계산해 보면 오늘 나왔던 재료의 크기를 생각을 했을 때 이런 거래량들을 감안해서 보면 오늘 거래량이 많이 부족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 네, 오늘 천만 주 거래량이 사실 더 나왔어야 된다는 걸 의미하는 거고요. 제가 생각할 때는 이거보다 훨씬 더 나왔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어, 이 지금 구간대 위로도 마찬가지, 이 위에 더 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엘비 같은 경우에 매물대가 굉장히 많죠. 위에 물려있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하다 보니까 위로 올라갈 때마다 저항을 두드려 맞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매물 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로 당겨 올리기 위해서는 위아래로 굉장히 많이 흔들어야 합니다. 흔들어 해야 이게 어 어느 정도 잡히는 거고요. 이제 이 잡아 나갈 수 있는 거고요. 그 흔든다라는 개념이 거래량을 늘려가면서 어 손절 물량을 받거나 본절 물량을 받거나 단기 매매에서 단기 매매하는 사람들의 일부 약간씩의 차익 물량을 받거나 이런 것들을 받아내면서 일부는 털어내면서 이렇게 해가면서 올라가야 되는 게 이제 어 지금 현재 엘비에서의 위치인데요. 오늘 제 일단 아까 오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 엘비가 어 어제 시간 외에서 발표했던 그, 그 뉴스는 나왔던 그 뉴스는 제가 생각할 때는 생각보다 제법 큰 뉴스였다고 봤습니다. 저는 일단 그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그러면 그 뉴스의 크기에 비해서, 왜냐하면 이제 근본적으로 신뢰라는 측면에서 놓고 봤었을 때 그걸 크게 상쇄시켜 줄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 그동안 예를 들어 어, 증권사 쪽이라든지 이쪽에서 커버를 지금 안 하고 있잖아요. 엘비는 안 하고 있는데 어, 증권사 쪽에서 커버를 안 하는 거에 대한 어떤 신뢰도 부족 이런 부분들을 얘기할 수 있는 그 상황에서 어, 어 이거 조금 뭔가 이제 그냥 단순하게 우리가 이때까지 생각했던 것처럼 그냥 어 뭐 되면 되고 안 되면 안 되고 뭐 별거 없고 결국은 껍데기밖에 없는 그냥 말로 그냥 올리는 이런 건 아니겠네라고 어, 신뢰할 수 있을 만한 수준의 돈이 들어온 거거든요. 어떤 특정한 주체에서의. 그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놓고 봤었을 때 오늘 재료는 생각보다 좀 컸다라고 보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떨어졌다. 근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거래량이 많지 않았다. 어, 제가 생각할 때 뭐 내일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뭐 조만간 어느 시점쯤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시간외 종가 매매가 종료되었습니다.
일단 제가 생각할 때는 이 거래량을 덮는 거래량을 한 번 더 만드는 어떤 상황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대로 이렇게 가서 눌림이 다시 또 좀 나오면서 이렇게 밀려가지고 다시 어 뭔가를 만들어 간다. 그렇게 갈 수도 있어요. 아, 있는데 그게 이제 지금 차트상으로 보면 이렇게 내려갔다 오는 게 어 가장 일반적이잖아요. 여기서 지지가 되면 되는 거고 안 되면 조금 더 눌렸다 가야 되는 것도 생각을 해야 되고 오늘 이걸 감안을 해보면. 근데 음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재료의 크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오늘 움직임, 거래량, 수급, 오늘 수급 나쁘지 않았거든요. 오늘 이렇게 밀렸습니다만 수급이 좋았어요. 그런 측면에서 놓고 봤었을 때 제가 생각할 때는 어, 이거 뒤집는 거래량이 한 번 더 나오면서 이거 그냥 캔들 다 뒤집어 엎는 상황을 만들 상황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러자면 사측에서 아직 오픈하지 않은 카드가 더 있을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일단 제가 보는 생각은 그렇습니다. 시각은. 음, 분명한 건 어, 이전까지 엘비가 어, 우리 지금 우리 보유자 입장에서, 우리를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당연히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길게 보유하고 있는 우리들 입장에서는 어, 당연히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길게 어, 보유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아, 힘든 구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뭐 어떤 분들은 더 힘든 구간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그런 상황인데 어, 우리들만 믿음, 제삼자 입장에서는 별로 믿음이 없음. 이 상황에서 삼자들 중에 상당수가 어 이제 믿을, 어, 믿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신뢰를 심어줄 만한 내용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왔다는 게 제가 생각할 땐 어, 정상적이진 않거든요. 일방적, 일반적이지는 않다. 그렇다면 이거 마치고 제가 생각할 때는 요거 뒤집는 뭔가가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다. 제가 보는 시각은 일단 이렇습니다. 오늘 요 자리에 걸쳐 놓은 것도 제 생각에 여차하면 내일 그냥 바로 당겨갖고 올릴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만약 내일 오늘 저가 밑으로 밀리면서 이렇게 더 내려오게 되면 오만 원짜리까지는 또 봐야 될 것 같기는 해요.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이게 일반적이긴 합니다. 일반적이긴 한데 어 제가 생각할 때 엘비가 쉽게 가지는 않잖아요. 그럼 이제 안에 이제 이면에 어떤 내면에 있는 그 이면에 있는 어떤 어 뜻을 좀 더 형님들의 뜻을 어 유추해 보자면 제가 생각할 때는 오늘 거래량도 생각보다 부족했다. 아, 수급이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오후장 거의 거래량 없이 그냥 흘렀잖아요. 관리를 안 했다는 얘기거든요. 그런 부분들, 이런 것들 생각해 보면 의도적인 흐름이 아니었나라는 어, 생각을 좀 해보고 있다. 어, 요런 정도로 일단 이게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분명히 눌리는 게 맞습니다. 단기적으로. 근데 제가 볼 때는 뭔가 수상한 깨름직한 어, 화장실 갔다 와서 그냥 나온 듯한 뭔가의 느낌이 있는 오늘의 움직임이었다. 요런 정도로 일단 어, 보고 있다라는 정도 말씀을 드리고, 이게 지금 사실 요 자리 어, 쉽지 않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주봉상으로도. 근데 여기를 넘어야 이제 본격적인 출발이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어, 뭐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나쁘게 보지는 않습니다. 오늘도 뭔가의 의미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게 부정적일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왜? 지금은 최대한 털어낼 사람들 털어내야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래야 올라갈 수 있으니까. 엘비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이 그런 거죠. 이 상황이 그런 거죠. 이 상황이. 이, 이 상황들이 그런 거죠. 이 상황들이. 자, 일단 요런 정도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 고생들 많으셨고요. 편안한 오후 보내시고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